어, 야, 씨, 전판 미드에서 똥 싸던 탈론 적팀 같다. 어, 이 판 지면은 슬플지도 많이. 쟤 때문에 게임 졌는데. 어, bottom아 제발 이겨줘.
반갑다, 대원들. 오늘 지휘관은 나다. 신나게 놀아보자고.
십공자마 피오라도 라인전에 모든 걸 걸었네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밴들 정찰대원은 언제나 최고를 향해 전진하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
카이사도 라인전 진짜 약한데 지금 메타에 뽑기 좀 어려운 거 아닌가? 아펠리오스, 루시안, 케이틀린, 징크스 요런 애들이 지금 개빡인데.
헛, 둘, 셋, 넷. 어, 만나서 반가워, 새 친구. 조심. 그리고 밴드가 하나 더 늘었네요. 우와!
퍼스트 블러드.
뭐야? 아니?
앞서서 움직여라. 밴들 정찰대 규칙 제구십일 항이라고요. 우와!
거리가 안 되는 줄 알았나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치겠네.
헛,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번에는 다른 나필인데 또 나필이가 미드에서 저래버려? 웨이브 먹어 임마, 웨이브.
밴들 정찰대 비스킷을 팔아보시는 건 어때요? 맛이 백 가지가 넘는다고요.
나피리가 지금 꿀챔인가? 한 연속 미드 나피리에 그것도 다른 애들한테 저렇게 당해버리니까 좀.
아군이 당했.
역시 피원딜 스웨인.
정찰대의 교육을 까먹지 마시길.
미치겠다. 또 나만 라인전 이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일 대일 교환이네. 이건 진짜 다행이다. 아니 아니 아직 터지진 않았어. 반반임.
머리 조심하라고.
안 이겨도 되니까 터지지만 마라.
까꿍. 안녕 나무야. 안녕 돌. 안녕 풀아. 나 여기 찌롱.
아, 여기다가 괜히 와드 털었나?
신속히. 모든 길은 로 통하죠.
아니 녹턴 형님 너무 뒷북 아니요?
세상엔 볼거리가 무궁무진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이득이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언제 우리 또 같이 놀아요?
이게 이득이 아닌데.
드디어 버섯 시간이다.
응수 쓸 때 응수 저거 쉴드로 막으면서 뒤로 빼가지고 플스 준비해야 되는데. 아, 이게 이득이 아닌데.
앤들 정찰대는 모두의 친구랍니다.
빨리 육 찍는 게 더 팀에 도움 되는 거 아니냐고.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 다르긴 한데 방금 거는 안 하는 게, 아니면 안 죽어주는 게 좀 맞긴 했어요.
정찰하고 관찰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 죽어줄 수 있었어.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보고 싶었어? 나 여기 찌롱. 나 보고 싶었어? 네 차례다. 울지 말고.
지금 피오라는 잔뜩 쫄았죠 저한테.
아, 오늘은 왠지 느낌이 좋은걸.
아,
까꿍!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비밀을 얻을 수 있겠어.
여기지롱.
더블 킬.
어때요 은신 낚시? 마, top 계속 오면은 임마, 어, 너는 피오라가 미울 뿐이야 임마.
이번 생에도 신중한 소비자 배지를 받을 수 있겠어.
계속 와보던가 임마.
더 빠르게!
피오라 씨에스 삼십사. 쫄쫄 굶고 있습니다 그냥.
밴들 정찰대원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죠.
마, 자신 있나?
산책만 한 것도 없죠.
난 자신 있는데. 마, 자신 있나?
낯선 사람은 없어요.
톡톡.
친해지지 못한 것일 뿐. 나 여기 찌롱.
톡.
적을 처
이거 좀 따가울 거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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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레오나는 W를 키면은 그냥 무적이야 임마. 레오나를 물어? 혼나야겠지. 자, 피오라씩 가시고.
넓은 바깥 세상이 최고죠.
자신 있어?
아, 자연의 소리란.
피오라가 뭐 똥챔까진 아닌데
따르면 자신을 먼저 면 다른 누구도
친구가 그냥 조금 cute하네요. 시도는 좋았다만 아쉽네.
더 빠르게. 규칙 제백오십사 항.
그래 그래, bottom이 터지지만 않으면 그걸로 만족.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 것. 우와!
가끔 버섯
버섯이 버섯 할 거래죠. <laughs>
톡. <laughs> 괜찮아? 괜찮아? 와, 근데 타워 사거리 진짜 개빡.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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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따끔하지?
뜨겁더라. 잠깐.
학살 중입니다.
묶었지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타워 한 대 맞아도 그것보다 더 세게 때리면 그만. 칼챔에겐 그런 마인드가 필요해.
아무것도 안 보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나중에 해볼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터뜨릴 건데 임마 니가.
학살 중입니다.
뒤질라고 그냥.
어, 괜찮나요?
아주 정신을 못 차리지 피오라.
잘 다녀오겠습니다.
너를 위한 총검을 준비해야겠다.
문제가 있는 곳에 내가 있다고.
자, 어디 있니?
제발로 들었네.
거기야. 그래 그래 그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자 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죽어야지.
휴식을 취해야겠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렌즈인데 어디서 살기를 느낀 거지? 삼거리가 와드일 리도 없고 점부시는 내가 핑와박아 놨고 여기, 렌즈라서 여기 시야는 없을 거고
제압되었습니다.
어디서 살기를 느꼈을까? 가끔 허여이? 레드 있나?
그러게 천천히 다녔어야지.
플랄보리?
여기가 딱 좋겠어.
가비. 다이애나가 아래에서 집을 찍었기 때문에 요번 턴에는 살짝 위험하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워를 안 치고 골렘을 빼먹으면서 안전하게 뒤로 뺄 준비를.
경계해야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십오 분이다 얘들아. 시간 아끼자. 우리 서로 갈 길이 멀잖니.
야! 신속히! 복수랑 닮았네요. 내 애완동물에 영혼을 먹는 바다 괴물이었어요.
아, 저게 버섯이 안 터져?
안녕하세요.
자, 내셔 다음에 총검까지 깔끔하게 뽑았고요.
뭔가요?
제발. 와, 새끼. 엄마 죽였다고 지금 끝까지 복수 오는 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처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밴델 파이프.
오늘도 현장에서
저거 지금 개 희대 사기템, 그 사기템이죠. 라이엇이 근데 지금 너무 개념 없이 템을 내놨어. 밴델 파이프. 빵빠레 효과 팔 초 지속인 것도 사기인데
좋았어.
저게 빵빠레가 쿨 타임 효과도 없어가지고, 아니 쿨 타임이 없어가지고. 아, 찔러보던가. 나 총검이다. 총검인디 피업하면 그만인디. 너네가 굼들어가지고 하던 짓거리 내가 하면 되는디.
서두르자. 헛, 둘, 셋, 넷.
피오라들 특 굼들어 나오면은 딜교한 다음
막아!
미니언 가지고 피해복 해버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총검 나오면 내가 그게 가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버섯을 더하면 모든 게 완벽해지죠.
뺐지 아주 그냥.
나 여기 있지롱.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안 싸워줄 거야. 레드 먹을 거야. 레드가 나왔으니 하이 하이 하이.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나오는 김에 돌아보는.
우리 어휴, 알리스타야, 너는 이번 판도 못하는구나. 뭐야, 안 찍었네. 안 찍었으면은 마스터 갔냐고요? 갔죠. 그냥 이번 시즌은 그냥 판수만 박으면 점수가 오르는 시즌인데. 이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유, 벌써 지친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번 시즌은 그냥 점수 판수만 박으면 돼요. 판수 받고 오십 퍼센트만 나오면은 점수가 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거긴 좀.
제압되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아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겼으면 됐어. 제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